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풉니다. 정치의 쉽다! 5세 초등학교 조기 입학 논란이 엄청난 가운데 이와 관련된 설문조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지난 사흘간 전국 교직원, 학생, 학부모 등 13만 1,070명을 대상으로 13만 1,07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응답자의 97.9%가 이 정책에 동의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야, 이 설문조사는 역대급 아닙니까? 독도는 우리 땅이다 라는 여론조사 결과가 98.2%가 나왔거든요. 너무나 당연해서 물을 필요조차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5세 조기 입학에 찬성하는 2.1%의 사람들은 이 설문조사를 진행할 때 실수했거나 잠시 정신을 잃었거나 이 정책이 추진되면 콩고물이 떨어지는 사교육 관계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윤석열 정부는 이 한 줌도 안 되는 이 극소수의 찬성 여론만 듣고 이것을 추진하고 공론화시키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공론화 과정에서 이 반대 여론이 너무나 거세니까 박순애 장관은 폐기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국민이 원하지 않으면 폐기될 수 있다, 이렇게 말했어요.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 밥을 먹지 않으면 죽을 수 있다, 뭐 이런 당연한 얘기를 한 겁니다. 자, 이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너무나 당연한 얘기를 한 것을 두고 폐기 가능성을 언급했다. 아, 결국 물러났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닙니다. 오늘 KBS 라디오 최강시사에 출연한 장상윤 교육부 차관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사회자가 묻습니다. 박순애 장관이 초등학교 취학 연령 만 5세로 1년 단축하는 정책을 폐기한다고 했다. 그러자 폐기라고 보면 너무 앞서 나간 것이다. 공론화를 시작하고 대안을 내놓고 본격적으로 논의하는 것이지 정부가 이건 무조건 해야 한다는 결론을 내려놓고 가는 게 아니다. 만에 하나 공론화 결과가 하지 말자는 결론이 나오더라도 그게 국민의 뜻이라면 저희는 받아들이겠다는 취지였다. 특정 시기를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최대한 연말까지는 의견 조사라든가 공론화 과정을 거치고 내년 상반기 정도의 결론이나 대안에 대해서 사회적 합의를 이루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 <laughs> 자, 이 미친 상황을 내년 봄까지 애들 입학할 때까지 끝까지 끌고 나가면서 설득시키고야 말겠다. 이거 아닙니까? 자, 결국 하겠다는 겁니다. 연말까지 97.9%의 이 반대 여론을 80%, 70%대로 떨어뜨리고 말겠다. 계란으로 바위치기를 계속 할 거야. 바위는 깨질 수가 있으니까. 이 정도의 열정으로 물가나 잡지 그러냐. 이 정도의 열정이라면 6% 물가는 벌써 잡았습니다. 잡으라는 건 잡지 않고 애들을 자꾸 말이야. 자, 말이 좋아 공론하지 이것은 몰아가는 것이고 조작입니다. 자, 어제 사교육 없는 세상이라는 시민단체의 정지현 대표와 박순애 교육부 장관이 나란히 앉아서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울분을 토하며 말하고 있는 정지현 대표의 손을 박순애 교육부 장관이 덥석 잡습니다.
거기에 정지현 대표는 장관님 제가 위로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러면서 손을 뿌리치는데 박순애 장관이 계속 손을 놓지 않고 아둥바둥 했던 겁니다. 그리고는 교육부 쪽 사람이 들어와서 휴지를 놓고 갑니다. 자, 이것은 교육부 장관이 학부모 대표를 위로한다는 그림을 만들고 눈물을 닦아주는 모습을 찍기 위해서 일부러 연출된 모습입니다. 그러한 의도였다는 것은 연합뉴스의 이 기사가 인증해주고 있습니다. 눈시울을 붉히는 학부모 달래는 박순애 장관. 분명 현장에서는 학부모 대표가 울분에 차서 장관의 손을 뿌리치는 것이었는데 그것을 달래준다는 기사를 내보냈던 겁니다. 이렇게 언론까지 동원해서 여론 조작을 시도하면서 이 반대 여론을 뒤집어 보겠다. 그럴 만한 개돼지들이니까 그런 오기와 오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말도 안 되는 정책에 총대를 맨 이 박순애 장관은 이 압도적인 반대 여론을 뒤집을 수가 없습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그 어색한 액션도 그렇고 무엇보다 공감 능력이 제로입니다. 자, 어제 이런 말도 했습니다. 제가 업무 보고에서 이런 화두를 던지지 않았더라면 언제 정부가 이렇게 학부모들의 가슴 아픈 사연을 들을 수가 있겠느냐 <laughs> 라고 했고, 그 말을 옆에서 들었던 학부모들은 기가 막혀서 지금 병 주고 약 주냐 이렇게 반발을 했다고 합니다. 제정신이 아닙니다. 자, 이 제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아무거나 지금 막 뱉고 있습니다. 박순애가 말했습니다. 유아교육 전공자라면 초등 저학년 가르칠 수 있다. <laughs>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정부는 7월 초에 교원, 선생님들을 감축하라고 지시한 상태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늘어나는 학생에 맞춰서 지금 선생님을 갑자기 늘릴 수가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임용고시를 통과하지 않아도 전공자라면 초등학교 1, 2학년 정도는 가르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정신 나간 아이디어가 막 샘이 솟습니다. 막 그냥. 대통령, 장관, 정책이 모두 정신이 나가. 이런 압도적인 반대 여론을 사전에 체크도 안 하고 지금 이 정책과 배치되는 정책을 교원, 교부금 감축 정책을 발표해놓고선 이걸 한번 설득시켜보겠다고 지금 와서 대안을 지금 마련해요. 그리고 조작까지 해. 또 언론은 또 장단을 맞춰줘. 자, 이 5세 조기 입학 논란은 그 MB의 4대강 사업을 뛰어넘고 박근혜 국정농단에 비견될 만한 이슈로 커가고 있습니다. 자, 4대강 사업은 정말 말도 안 되지만 그래도 건설업을 중심으로 경기 부양, 또 홍수 방지, 거짓말이지만 그래도 혹할 만한 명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5세 조기 입학은요, 명분이 없는 겁니다. 앞으로 조기 입학 때문에 낙오될 애들, 그 인생 어떻게 책임질 거예요? 그리고 갑자기 교실로 애들을 때려넣는 바람에 발생하는 그 경쟁 높아진 200만 명의 윤석열 세대, 그 인생과 사회적 부작용을 어떻게 책임질 거야? 대신 이런 명분을 내세우고 있는 거죠. 저출생 대책 때문이다.
나라의 인적 자원을 빨리 키워야 한다. 사교육 시장을 위해서 애들을 치열하게 경쟁시키자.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이게 납득이 되지 않아서 이것은 박근혜 국정농단에 비견될 만한 겁니다. 쉽게 말해 정파를 떠나 누가 봐도 잘못된 거다. 그런데도 계속 추진하겠다고 하니까 얼마나 고마운 겁니까? <laughs> 윤석열은 지금 자기의 무덤을 쥐가 알아서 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응원합니다. 윤석열의 무덤을 열심히 오늘도 파고 있는 박순애 화이팅! 딱! 민주당 전당대회를 앞두고 있는 가운데 오늘 최강욱 의원이 장경태 의원에 대한 지지선언을 했습니다. 30% 지지율도 포기한 정권에서 끼리끼리 악취가 진동한다는 글을 쓰시면서 많은 후보들의 선전을 응원하며 특히 장경태 의원이 이뤄가야 할 쇄신과 발전의 건강한 청년 정치를 기대하고 성원한다고 써두었습니다. 자, 잘못된 청년 정치 때문에 최고위원 출마를 하지 못하고 잘못된 청년 정치에 크게 되었던 최강욱 의원이 그래도 청년 정치에 희망을 접지 말아야 한다고 하면서 장경태 의원을 힘껏 밀어줬습니다. 게다가 최강욱 의원은 조국 전 장관의 지킴이 아닙니까? 그런 지킴이가 조국 전 장관에 대한 잘못된 해석을 해서 큰 물의를 일으켰던 장경태의 허물을 덮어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최강욱 의원의 이 장경태 지지는 청년이 희망이다 이런 진정성도 있지만 동시에 전략적입니다. 지금 이대로 가면 윤영찬이 최고위원에 뽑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안정권에 있는 정청래 대신 박찬대, 장경태, 서영교를 밀어 올리자는 얘기가 많습니다. 특히 장경태, 서영교를 밀어 올리자. 그래서 윤영찬을 떨어뜨리자. 이런 분위기 속에서 하는 말씀이다. 저는 그렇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고민정은 우리의 뒤통수를 칠 수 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 후원 회장이 이낙연인 것만 봐도 알 수 있다. 자, 서영교 의원, 장경태 의원 다 허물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략적인 지지가 필요합니다. 민주당 최고위원회 최상의 조합은 정청래, 박찬대, 장경태, 서영교, 어쩔 수 없이 고민정입니다. 마치겠습니다.